네, 안녕하세요. 네, 브롤스타즈 고수의 오늘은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 개 까, 아, 보석? 아, 아, 먼저 대왕 상자, 어! 아이, 진짜 대, 대리 나왔네. 아이, 진짜. 대리는 그렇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. 에이. 어, 보석 세 개. 제발 이거 좋은 거 나와야지. 아니. 아, 제발 이거. 내가 신캐 나와라, 신캐. 신캐 나와라. 신캐. 신캐. 뜬. 아, 진짜 이거. 아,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니. 와, 진짜 보너스도 안 나와. 잠깐만. 나, 나 똥손인가? 제발. 아, 네. 내가 힘들게 모은 게 다 사라지고 있다. 오, 보석. 아, 돈은 많네. 아, 진짜 돈 어디다 써먹어. 우와! 우와! 아. 아. 지금 이십 개 남았습니다. 어, 로사. 로사 나왔고요. 아, 자, 야, 전설 좀 뜨자. 아, 샌디 나와라, 샌디. 아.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이거. 제발. 제발. 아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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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칼 나왔습니다. 칼. 아, 초이기으로 두 개 나왔고. 역시. 다, 열 개 깠습니다. 마지막 다섯, 그러니까 열 개 다시 갈게요. 와, 진짜 안 나온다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아, 유튜브 각 잡아야 되는데. 아, 먼저 다섯 개 깠습니다. 다섯 개 보죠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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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보석 세 개. 아, 망했어. 와, 진짜 안 나와. 세 개. 두 개. 한 개! 아. 네. 돈은 왜 이렇게 많냐? 어쨌든. 네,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형아 한 판 하라고 하네요. 네, 먼저 이거 나왔고요. 이거 나왔고. 아.
요거 하고요. 요거 나왔습니다. 먼저 음, 강화를 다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 어, 다 레벨 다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다 레벨 시키고요. 레벨 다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도 레벨 레벨 아이고 마지막 한 개 새로 나온 거 레벨 해주시면, 와, 그래도 돈이 많아. 와, 이거 뭐냐. 와, 대박이고요. 한번 세 개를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내가 상자 백 개 모아가지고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또 하겠습니다. 아, 과연 나올지. 먼저 상자를 상자를 깝시다. 이렇게 이거 해주시고요. 오, 로사 로사. 아우, 너 뭐냐? 이렇게 뭐야? 사람 어딨어? 때려. 오케이. 궁 쓴 다음에 죽이고. <clears throat> 아, 어, 먼저 오케이. 아, 샌디 나왔어야지. 자, 오케이. 어쨌든 상자를 진행했고요. 소리를 좀 뛸게요. 제발 상자 이러면서 상자 모으기. 완전 음 뭐야 뭐야 이게 두 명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. 이렇게 죽여주시고. 오, 아, 이걸 사네요. 어쨌든 네, 일단 네, 로사 한 판 했고요. 네, 그러니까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자 조금 있으면 얻을 수 있네. 그 다음에 대릴 대릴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가 옛날에, 아, 그때 어제 밤에 얘기했잖아요. 그 유튜브 찍으면서 막 그 뭐지 배틀그라운드 권총만 써가지고 일 등 하기. 네, 그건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고요. 네, 오늘 콘텐츠 찍을 거 조금 많을 것 같네요. 먼저 네, 아, 이거 조회수 많이 가면 내가 이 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탄. 알죠? 네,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오케이, 칼 잘하고. 어차피 궁 써도 됩니다. 네, 네, 화내지 마세요. 네, 알죠? 어차피 궁 다시 모으면 되지. 이렇게 궁을, 아이고, 못 모으겠다. 어차피 저절로 채워지니까 궁이. 와, 근데 진짜 깜짝 놀랐다.
지금 써주시면서 죽이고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있나요? 어, 오케이. 어쨌든 한 판 더 대리를 썼고요. 마지막 대리를 한 판을 한, 아, 대리를 어, 어쨌든 상자 이것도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깡이니까. 아, 상자깡이니까. 네, 아무것도 안 나와. 어, 싫어요? 어쨌든 아, 마지막 칼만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에... 네. 와, 칼 진짜 오랜만이다. 네. 옛날에는 내가 칼을 안 썼는데 옛날에 칼 한 개 나왔다고 진짜 기뻐했는데 초익이요. 저건 당연히 나왔지. 그냥 죽여주시고요. 아, 영웅이라도 나오지. 아, 네. 정말로 운이 좋진 않네요. 맞다, 이렇게 깔 수 있지. 먼저 이렇게 까주시고, 네, 일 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때려주시고, 때려주시고, 다다다다다다다. 오케이. 오케이, 열한 개. 마지막, 어딨어? 여기 있니? 여기 있니? 여기 있니? 여기 있어? 없네. 어디 갔지? 야, 상자 좀 깔아. 오케이. 어, 사람 왜 이렇게 안 보여? 어, 여기 있네. 아, 진짜 치사해라. 어, 내가 셸리 죽였다고 뜨네. 오케이. 아, 맞다. 이렇게 한다고 뭐 조, 점수 오르는 거지. 아이고, 잘 가요. 안녕. 오케이. 네, 재밌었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좋아요 잊지 말고요.